십육 장 형변환. 형변환이란 데이터 타입을 변환시키는 것입니다. 영어로 type conversion 이라고도 합니다. 형변환에는 자동 형변환, 강제 형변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동 형변환은 컴퓨터가 알아서 자료형을 변환해 주는 것이고, 강제 형변환은 프로그래머가 명시적으로 자료형을 변환해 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예제는 자동 형변환에 관련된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더블 넘일은 삼 이라는 문장이 있을 때 이것은 사실 약간 오류가 있는 문장입니다. 왜냐하면 삼은 정수이고 더블은 실수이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에 데이터 타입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왼쪽은 더블 변수이고 오른쪽은 정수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동 형변환이 진행되어 정수 삼은 자동적으로 삼 점 영영영영영 점점점 이런 식으로 형변환되어 출력은 정상적으로 됩니다. 이렇게 삼 점 영영영영이 나오지만 사실 이건 삼이 아니고 실수이기 때문에 만약 소수점을 더 살펴본다면 오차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예제는 또 다른 형태의 자동 형변환 관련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더블 넘일은 이 더하기 일 점 삼 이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것도 오른쪽 부분이 좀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덧셈을 하는데 하나는 정수이고 하나는 실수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을 우리는 피연산자의 불일치라고 합니다. 즉, 피연산자란 연산을 당하는 이와 일 점 삼을 말합니다. 더하기는 연산자입니다. 즉, 피연산자의 불일치란 연산당하는 값들의 불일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건 수학이었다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컴퓨터에서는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정수나 실수는 용량도 다르고 내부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정상적인 덧셈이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결과를 출력해보면 정상적으로 덧셈이 되어 결과가 출력됩니다. 왜냐하면 컴퓨터가 자동 형변환을 해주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피연산자의 자료형이 불일치하여 하나는 정수이고 하나는 실수일 경우 컴퓨터는 실수에 맞추어서 계산해 줍니다. 즉, 이 정수를 실수 이 점 영영영영으로 변환한 다음 실수 일 점 삼과 더해줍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컴퓨터는 정수를 실수로 바꾸는 것일까요? 그 반대의 경우는 잘 성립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정수로 통일시켜서 이 실수 이 점 삼을 정수로 바꾼다면 이건 영 점 삼이 날아가 버리기 때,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컴퓨터는 값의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형변환이 진행됩니다. 즉, 정수와 실수가 같이 있을 경우 정수를 실수로 바꾸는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즉, 실수로 통일되어 계산이 되므로 삼 점 삼이 나오게 됩니다. 세 번째 예제는 강제 형변환 관련 예제입니다. 세, 번, 세 번째 예제를 살펴보기 전에 간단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정수끼리 나눗셈을 하면 결과도 정수가 나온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를 들면 구 나누기 이는 사 점 오가 아니라 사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결과가 사 점 오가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구와 이를 더블형 변수로 만들면 됩니다. 두 번째는 형변환 연산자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형변환 연산자를 사용하여 형변환을 하는 것이 강제 형변환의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적게 되면 이것은 넘 일 변수를 더블형으로 변환한다 라는 뜻입니다. 지금 구와 이는 둘 다 정수 변수이고, 그래서 여기서 구 나누기 이를 하게 되면 여기엔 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결과는 사가 나오는데, 만약 이런 식으로 넘 일을 더블로 변환하게 되면 이쪽은 실수가 되고 이쪽은 정수가 됩니다. 즉, 앞에서 보았던 피연산자의 자료형 불일치가 발생하고 하나는 실수, 하나는 정수가 되므로 컴퓨터는 정수를 실수로 변환해서 결국 둘 다 실수가 되고 결과는 정상적으로 사 점 오가 나오게 됩니다. 이쪽 부분은 둘 다 정수이기 때문에 컴퓨터가 자동 형변환을 진행하지 않지만 이쪽 부분은 하나는 실수이고 하나는 정수이기 때문에 자료형이 불일치하게 되므로 컴퓨터는 둘 중에 하나 자료형을 통일시켜야 할 필요성을 느낍니다. 그런데 값을, 값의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진행되므로 이 정수가 실수로 변환되어 결국엔 둘 다 실수가 되고 결과는 정상적으로 사 점 오가 나옵니다. 실행을 해보면 위에는 사인데 밑에는 사 점 오입니다. 이쪽 부분은 둘 다 정수기 때문에 자동 형변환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쪽 부분은 하나를 이 강제 형변환을 통해서 하나를 실수로 바꿨기 때문에 실수 정수가 되고 피연산자의 자료형 불일치가 발생하고 컴퓨터는 이 부분을 실수로 변경하여 결국에는 사 점 오가 나오게 됩니다.